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토피맘입니다. 오늘은 도담이보다 한 달 빨리 태어난 언니 친구인 승아와 함께 같이 키즈카페를 다녀올 거예요. 저희 집 근처에 이제 키즈카페가 있는데 사람이 없을 때 잠깐 다녀오자고 해서 도담이 태어나서 첫 키즈카페를 다녀오려고 합니다. 저도 이제 부랴부랴 준비를 마무리를 하고 도담이가 일어나면 밥을 먹이고 키즈카페로 출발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
저기요, 왜 그렇게 달라붙어 계세요?
어제도 왔었거든.
승아, 왜 승아?
손 잡았잖아, 우리.
이모 아직 스킨십은, 우리의 스킨십은 거기까지야, 이건가?
이렇게 이렇게 떠나가는 건가? 잘 가고, 승아.
승아 어디가? <laughs> 이게 다 뭐야, 이게? 우와, 비 내린다! 비 내린다! 우와! 도경아, 이게 다 뭐야? 응? 이게 다 뭐야? <laughs> 편백찜질 좋아요? 아니야, 싫어요. 알겠어.
이모 뭐해?
<laughs>
그냥 이모 뭐해?
여기 파헤치는 자. <laughs> 에크! 까꿍! 도경이 까꿍!
열심히 엄마 보는 거.
더웠지? 응, 더웠죠. 하나 드세요.
뭐 먹을까?
뭐 먹지? 아, 나 순간 수학고 물 먹을 뻔. 안 상관없어.
일단 우리도 뭐라도 마실래? 목마르지 않아? 그치? 아까부터 마시려 했는데 <laughs> 마실 새가 없어.
맛있어요?
<laughs>
우리 승아공주 맛있어요? 맛있어요?
오, 닭갈비집도 있다. 아, 나 정통집 엄청 먹고 싶었는데.
정통집이 어디지? 나 왜 안 보여?
저기 새로 생긴 헐리.
아, 근데 거기 5시에 열잖아. 여기 망원동 티라미수도 있잖아.
아, 거기 유명하던데.
응. 네?
여기 갔다가 저기 갈까요?
나 순간 이거 반사돼가지고 안 켜져 있는 줄.
응. 그러면 울었어.
최고야.